안녕하세요. 오늘은 욥기 12장의 말씀을 가지고 이해하지 못함이 답답해도 견뎌야 한다, 이런 은혜를 가지고 함께 나가죠. 12장부터 14장까지는 욥에 대한 답변인데요. 좁게는 11장의 친구였던 소발이 말한 것에 대한 답변이고, 넓게 보면 세 친구 모두가 동일하게 이야기했던 네가 죄를 지었다라는 것에 대한 답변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지금 권선징악 인과응보의 법칙으로 욥의 고난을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욥이 지금 죄를 지었기 때문에 벌을 받았다. 네가 이 죄를 회개하면 다시 하나님이 상을 주실 것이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이해를 하고 욥을 계속해서 책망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마음이 절대로 아무리 욥이 나는 이런 죄를 저지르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해도 믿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에게 야, 하나님 원망하고 하나님께 너 기도하지 말고 회개해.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이야. 이렇게 계속해서 욥을 책망하고 강조했던 것입니다. 욥이 1절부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야, 너희만 하나님의 백성이냐? 너희만 지혜를 아느냐? 나도 다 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통해서 웃음거리가 되고 조롱거리가 되겠다. 근데 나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았어. 그런데도 이런 조롱거리가 된 것이야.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이에요? 나도 너희들만큼 하나님을 알고 있어. 내가 지금 힘들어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고통을 주신 것을 몰라서가 아니라 왜 주셨는지 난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이야. 너희가 내 고통을 알아? 너희들가 이런 고통을 경험해 봤어? 그러면서 자신의 마음을 알아달라고 간절하게 지금 변론을 펼칩니다. 욥도 알고 있죠. 하나님이 권능의 하나님이요 전능의 하나님이요 또 악한 자를 심판하시고 의로운 자는 복을 주신다는 그 사실을 왜 욥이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고난이 자기에게 닥쳐왔을 때 자신은 이 고난에 대한 이유를 도저히 깨닫기가 어려웠던 거예요. 왜? 자기는 그만한 죄를 저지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재산을 잃은 것도 고통이요, 자식을 잃은 것도 고통이요, 몸에 병이 드는 것도 고통이고, 그리고 친구들이 자신을 책망하는 것도 고통이지만 가장 큰 고통은 뭐예요? 아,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고통을 주셨나요? 이 고난을 왜 주셨나요? 이걸 모르는 게 고통이고요. 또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닌가, 그 두려움이 바로 욥의 고통이었어요.
여러분, 예수를 잘 믿으면 믿을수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이 해결되고 시원해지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더 이해 못할 일들을 만나게 되고요. 하나님을 깊이 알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잘 섭리를 이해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연약함과 부족함 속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아, 나는 하나님 깨달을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 사실을 깨달으며 성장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이 사실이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일어나는 이 의로운 질문들 아니면 의문들을 여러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한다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 오늘 이 욥의 고백, 나도 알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지를 알지만 왜 이 고통을 주는지는 모르겠다는 이 질문 속에 그럼에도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질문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는 그런 귀한 삶이 되고요. 그리고 그 깨달음 속에서 다시 한번 나의 믿음이 성장하는, 당장은 힘들고 어려워도 돌아보며 그 믿음으로 성장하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그러기에 이해하지 못함이 답답하나 이해하지 못해도 주님을 붙드는 은혜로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해하지 못해도 주님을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고 그 이해하지 못하는 안타까움 속에도 나의 믿음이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을 깨달아가 성장하는 은혜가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뜻을 깨닫는 날 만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놀라운 주님의 선하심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